귀막아, 귀막아, 귀막아.
그냥.
아, 그냥 그대로.
센터. 어, 센터 있네.
잠깐.
원숭이 안 제가 내려갈게요.
심판 누가 이쪽 밑으로 내려갈 거예요?
이런 거 찍어놔야지. 촬영 없으니까 이게.
하고 있다.
아니, 점수 안 쳐. 첫 그건데. 할까요? 4시까지.
플레이, 플레이.
심판 어디 갔어? 심판 뭐?
아, 있다. 심판! 우리 둘 있다, 둘 있다.
하나 있네, 반대쪽에 있네. 아니, 여기서 아, 이건 아니다.
아, 뭐 난리다, 뭐.
와. 나가면 안 돼. 저 언제 갈래?
Good D, good D. 가드, 가드 받아줘요, 가드. 까비, 까비.
나이스 비!
하프라인까지.
블랙공, 블랙공.
까비. 건우 자신 있게 쏴, 계속.
그래, 그래.
다 들어갔잖아. 다 들어가면 되는 거 아니야?
사이드인데. 그래, 심판이 공을 줬는데 눈치껏 해야지.
<laughs>
파울, 파울, 파울. 형님, 그럼 5반칙은?
오반칙은 없고 이제 아니 그게 아니야.
아이, 그게 어딘데요?
팀 파울은 있다고.
아니, 개인 5반칙 있다.
개인 오반칙은 없고.
와, 그러면 내 파울 30만 개. 아, 개인 5반칙 있어야 된다. Nice good shot!
Good shot. Good D, good D.
개인 반칙 5개가 없으면, 팀 파울은 있어도, 그 자기도 무시라고.
그러니까 기록서가 한 명 더 있어야 돼. 그래, 기록하면. 다음에 또 그렇게 하지.
누가 또? <laughs> 아니, 그러니까 정해놓고 해야 되는데.
명단을 했기 때문에.
개인은 근데 체크하기 힘들어서.
너무 박스, 박스! 오. 트래블링. 작전 타임, 작전 타임! 심판, 작전 타임!
저, 안 돼, 없애줄게, 내 없애줄게, 내 없애줄게. 야!
기억하고 있나요, 그거?
방제 졸로 가, 뭐. <laughs>
그리고
방제 졸로 가.
방금도 민준이 저 작전 걸어봤자 때리는 사람 몇 명 없어.
공격을 어떻게 간다?
가드진이 안 움직거린다. 형님 멘토. 멘토님 지금 저기
야, 작전타임 시간 없나? 왜 이렇게 얘기하는데, 어?
밑에서 콜을 해줘요. 두 개 하나씩 지정해주면 그 존이니까.
아, 방제님 뭐하고 있나?
어차피 형님 100% 못 알아듣고 있습니다, 지금.
뭐라대? 빨리 말해요. 뭐, 우리한테 가는 근데 이걸 비켜줬다, 이가.
아, 저 또 들어가시면 됩니다, 씨발. 예.
근데 심판이
아, 그래. 중간 쿼터에 교체를 못하네. 아, 나이스!
Good shot! 수비, 수비!
헤이, 오펜스! 아, 내 이라니까, 씨.
아니 이거 움직이면
형님, 속건 금지 없습니까? 조항에.
뭐라고?
속건 금지.
속공 금지?
어, 자기가 공 몰아서 가는 거. 패스는 돼. 자기가 몰아서 가는 거.
저건 100% 파울이 저는 움직이면서 했기 때문에.
발 안 움직이면 졸라 크게 다칩니다, 지금. 안 다치게, 안 다치게! 나이스. 명달이 다 기록됐다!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Relax, relax. 그렇지. 그렇지. 아, 이거 교체할 수도 있어.
아, 그렇지 안 되나?
교체 안 된단다.
교체 되지, 왜 안 돼?
안 된다 했어요, 쿼터도.
아니, 다치면
아, 맞다. 부상만 교체가 되구나. 맞다.
우리 부상 없습니까? 앞으로 좀 해라.
네가 빼고 싶어서 네가 빼고 싶어서 같이 가.
그냥 안 해도 되는데. 하지
아, 여기.
5, 4, 3.
민동 형님, 너무 태성 형님한테 붙이면 돼, 형님. 형님 힘들어. 그냥 빠져나와, 형님, 그냥. 걱정하지 말고. 건우, 네가 들어가라. 건우, 저기 help해주고.
와!
코가 부를 때까지 집중!
헤이 공 받아줘, 공 받아줘.
공 받아줘, 공 받아주면서.
34초.
나 우리 맞았다, 이거. 진영이 맞았다, 이거. 야, 심판 뭐? 야, 지금 심판이 뭐 하는 심판이.
심판이 감독하는데.
으쌰!
그거로 한 1분 체크거든.
야, 너 힘들어 보이노.
아니, 형님 갔어. 말고 만대도 막 공을 받아줘, 다들. 가다들이 혼자 모르잖아. 와서 받아줘야 돼. 기다리지 말고.
지금 네가 top이잖아. 말했잖아, 아까 전에. 밖에서 네가 공을 받아줘야 돼. 얘를 따라다니면 얘가 요즘에 공을 가지고 여기 밖으로 빠져가 공을 받아줘야 돼. 얘가 돌릴 때도 니한테 무조건 주거든. 그런 식으로 마찬가지고 항상 공이 가는 이유는 네가 따라다녀야 돼. 공간을 따라가면 그냥. Top을 보는 그거야, 그거. 다른 게 아니고. 계속 배워야 돼. 근데 이제 첫 대니까 지도 괜찮은데 하나 둘씩 맞춰 나가야 돼. 자기 포지션에 맞는 위치하고 역할을 갖다. 나중에 네가 내가 만약에 뛰면 네가 쳐줘도 돼.
5초, 5초 뒤에 끝.
근데 네가 내 없을 때 네가 쳐주면 니는 무조건 앞에 봐.
형님 2분 안 지났어요. 2분 안 지났어. 2분 아닙니까?
1분.
왜? 누가 2분이라고 그랬는데? 누가? 나씨 누구랑 내 이야기하고.
국자한테 잘못 들은 거 아이가? 국자한테 뭐라 해라, 국자한테.
빠따 준비할까? 죄송합니다. 나 2분인 줄 알았어요.
내 빠따 가져올게.
아, 나 룰 다시 봤네. 와, 나 진짜 2분인 줄 알았는데.
아, 2쿼터 돼.
에이, 1대1 간다.
7초. 4, 3, 2, 1.